안녕하십니까. 의학박사 가정의학과 전문의 명승권입니다. 오늘은 많고 많은 다이어트 방법 중 이천십육 년에 핫 이슈가 되었고 현재까지도 적지 않은 사람들이 시행하고 있는 저탄고지, 즉 저탄수화물 고지방 다이어트요법, 영어로는 LCHF, Low Carbohydrate High Fat Diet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엠비씨 스페셜에서는 지방의 누명이라는 제목의 프로그램을 이 회 방영하면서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이요법을 소개했는데요. 그 뒤로 저탄고지 식이요법에 열풍이 일었습니다. 방송이 나간 후 다섯 개 전문 학술단체, 즉 대한내분비학회, 대한당뇨병학회, 대한비만학회, 한국영양학회, 한국지질동맥경화학회와 대한가정의학회에서는 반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삼 개월 정도 지나 엠비씨 스페셜에서는 저탄고지 다이어트를 옹호하는 의사들 세 명과 반대와 우려를 표명하는 대한가정의학회 소속 의사 세 명이 토론을 했습니다. 여기에는 저도 포함이 되었습니다. 이를 녹화해 삼 편에서 공정하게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같은 해 십이월 방영된 엠비씨 스페셜 지방의 누명 그 후 오해와 진실에서는 제작진은 토론의 전과정을 보여주지 않고 저탄고지 다이어트에 대한 가정의학과 의사들이 제기한 문제점만을 중심으로 편집해 보여줬는데요. 이들 문제점들에 대해 의학적으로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취지의 저탄고지 다이어트 체험자 및 외국 의사들의 인터뷰들을 통해 전반적으로 저탄고지 다이어트는 부작용이 별 문제가 없는 체중 감량에 아주 효과적인 다이어트라는 결론을 제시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저탄고지가 무엇인지, 문제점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현재 보건복지부와 한국영양학회 이천십오 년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을 보겠습니다. 여기에 따르면 에너지 적정 비율은 십구 세 이상의 성인의 경우 하루에 총 예를 들어 이천 칼로리를, 어, 섭취를 해야 된다고 봤을 때 이 하루 총 칼로리 중에 약 육십 퍼센트는 탄수화물, 정확하게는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대략 이십 퍼센트 내외의 지방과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어, 지방의 경우에는 정확하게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그리고 단백질의 경우는 칠 내지 이십 퍼센트입니다. 탄수화물을 총 에너지 섭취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섭취하게 되는 경우에는 당뇨 대사 증후군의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전보다는 탄수화물 섭취가 약간 줄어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참고로 외국의 탄수화물 에너지 적정 비율을 보면요, 일본 및 중국에서는 오십 내지 육십오 퍼센트로 우리나라와 비슷합니다. 미국의 경우는 탄수화물 섭취가 우리나라보다는 약간 낮아서 사십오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의 지방질, 어, 지방 에너지 섭취 적정 비율은 일본 및 중국의 경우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미국의 경우는 이십에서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현재 적정, 어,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어, 권고안은 탄수화물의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 지방은 이십오 퍼센트, 단백질은 십오 퍼센트 정도가 표준 권고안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저탄고지, 즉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이요법은 탄수화물을 육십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가 아닌 십 퍼센트 이내로 줄이고 단백질은 거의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유지하면서 나머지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지방을 섭취하자는 다이어트 방법입니다. 이렇게 저탄고지, 지방의 섭취량을 극도로 높이자고 하는 이유는 바로 살이 찌는 이유가 탄수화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탄수화물로 인해 비만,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암 등 여러 가지 질병이 나타나는데, 당을 줄이면 에너지 대사가, 에너지가 필요한데 이 에너지를 지방 섭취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지방의 경우에는 혈당이나 인슐린을 올리지 않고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되며 혈압이나 당뇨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밥과 빵 등의 탄수화물을 최소로 먹고 삼겹살과 버터 등은 마음껏 먹어도 된다고 처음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이어트가 힘든 것은 저칼로리 식이요법인데요. 이 저칼로리 식이요법 자체는 배고픔 때문에 실패하고 식욕을 얻지 못하는 것은 탄수화물의 중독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탄고지 옹호론자들은 단계적 저탄고지 방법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일 단계에는 지방의 양을 칠십 내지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탄수화물은 십오 퍼센트 이하로, 그래서 곡물과 당을 제한하라고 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곡물량을 조금씩 늘리고 삼 단계에서는 채소와 곡물 일일 최대 섭취량을 최대 백이십 그램까지, 잡곡밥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하루에 한 공기 반까지는 늘릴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계적으로 저탄고지를 시행하게 되면 살도 빠지게 되고 더 건강해진다는 주장이죠. 자, 그렇다면 이러한 저탄고지는 어떤 문제점을 갖고 있을까요? 첫 번째, 이 저탄고지는 표준 권고안과 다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예, 표준 권고안의 경우는 우리나라 십구 세 이상의 성인의 경우 하루 총 칼로리 중 약 육십 퍼센트는 탄수화물로 섭취하고 나머지 지방과 단백질을 대략 이십오 퍼센트 혹은 십오 퍼센트로 섭취하는 것인데요. 이러한 표준 권고안을 바꿔야 될 만한 의학적인 임상적 근거가 없다는 것이죠. 물론 이러한 저탄고지가 기존의 표준 권고안에 비해서 월등하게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근거가 반복적으로 충분히 나오게 된다면 우리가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임상적 근거는 현재까지 부족합니다. 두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저탄고지의 경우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식단과 너무나 차이가 많이 납니다. 고기나 버터 등을 위주로 해야 하고요. 밥이나 라면, 빵 등도 상당히 제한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방을 보충하기 위해 엠씨티 오일, 이게 이제 중간사슬 중성지방이라고 그러죠. 예, medium chain triglyceride, 엠씨티 오일 제품을 따로 섭취를 하라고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방탄커피라고 들어보셨죠? 여기에는 이제 엠씨티 오일이나 버터가 들어간 커피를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지방식 제품에 또 다른 비용을 소모를 해야 됩니다. 세 번째, 탄수화물. 탄수화물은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기에 꼭 필요한 그러한 영양소가 되겠습니다. 사람이 생명을 유지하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에너지 공급이 필요한데요. 식품 섭취를 통해 얻는 에너지는 기초대사량, 그리고 신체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 식품의 소화 흡수에 필요한 에너지로 구성됩니다. 탄수화물은 일 그램당 사 킬로칼로리의 에너지를 내는 중요한 에너지원입니다. 그리고 디엔에이와 알엔에이와 같은 핵산의 구성 성분이고요. 소장에서 흡수되지 않는 올리고당, 일부의 전분과 식이섬유는 대장에서 유산균의 생장을 증가시킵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탄수화물을 섭취를 제한을 하게 되면 부작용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어, 저탄수화물 식사를 하게 되면 혈액 내 인슐린 농도가 떨어지게 돼서 글루카곤이 증가하게 되면 우리 몸에 저장되어 있던 글리코겐이 포도당으로 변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인체는 간에서 글리코겐이 고갈되고요. 급기야 체내 지방을 분해해서 포도당을 대신하는 대체 에너지원으로 케톤체, ketone body가 생성이 됩니다. 어, 에너지를 당이 아닌 케톤체로부터 얻는 이 상태를 바로 케톤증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상태가 되면 일반적으로 탈수 증상이나 피로, 두통, 오심, 변비, 입냄새, 그리고 신장결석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